안녕하세요. 오늘은 출근을 하는데 <clears throat> 날씨가 좀 너무 추워가지고 약간 <laughs> 손이 덜덜 떨려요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날씨가 요새 들어 너무 추워져가지고 좀 운전하는데 차 타면은 너무 핸들도 엄청 차갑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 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제 밤에 좀 비가 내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논길로 못 가고 도로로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. 어디를 가냐 하면 <laughs> 바로 회사입니다. 출근을 해요, 지금. 오늘 좀 안개가 좀 많이 끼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맨날 논길로 가다가 오랜만에 도로로 가니까 조금 많이 긴장이 되네요. 잘 갈 수 있겠죠? 혹시 논길에는 신호가 없는데 여기는 신호도 있고 차도 많아가지고 안전운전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지금 긴장이 돼요. 오랜만에 도로로 운전을 해가지고. 아침마다 웃긴 게 <clears throat> 아침마다 제가 차를 운전해서 출근을 하잖아요. 근데 <laughs> 제 차를 타면서 제가 멀미를 해요. 지금 차 멀미를 해. 차 멀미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아, 손가락을 다쳐가지고 손 여기가 베어서 그런가 손에 손이 좀 아프더라고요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한 번에 못 갈 것 같은데 지금. 제 X표시라서 이쪽으로 차대에 오면 안 되거든요. 사실 우회전 할 때만 가는 차인데 신호를 건널 수 있을까요, 과연? 차 더럽게 많다 오늘. 차가 벌써 여기서부터 이렇게 차가 막힌다는 거는 진짜 차가 엄청 많이 막힌다는 거. 난리 났다, 난리 났어 아주.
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. 다 끼어드는 차들 옆에. 가세요. 가라고. <laughs> 근데 이거 끼어드는 거 어쩔 수 없어요. 한번 오른쪽으로 이제 끼어드는 거 해봐야 되거든요. 근데 옆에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끼어주기를 허락해줄지 모르겠다. 괜히 오른쪽 왔나? 갑자기 긴장이 되네. <laughs> 네, 오른쪽 사이드미러 잘 보고 가겠다. 지금 제가 1차선, 2차선에 있거든요. 2차선에 있는데 결론적으로 회사를 가려면은 3차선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가다가 우회전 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데 옆에 지금 차들이 줄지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끼어들기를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옆에 차가 해줄까 모르겠네요. 옆에 꽁무니를 약간 보고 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했어요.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뒤에 그 고속버스가 있었거든요. 근데 저 옆에 끼어드는데 좀 속도 좀 줄여주셨어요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근데 이렇게 하는 게 잘 맞겠죠? 그 미남쌤한테 배운 느낌으로 해봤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.
약 500m 전방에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일단 차선 변경 두 번 한번 해봤어요. 출근길에. 괜히 했나? <laughs> 좀 이따 갈 걸 그랬나? 차가 좀 많이 막히는데. 차 사고 났나? 왜 이렇게 안 가지, 차가? 보통 이쪽 라인에서 한번 몇 번 사고가 난 적이 있어요, 이쪽에서. 그래서 예전에 차 엄청, 2달 전인가? 차 엄청 많이 막혔던 기억이 있거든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, 지금. 차가 너무 안 간다. 정체 구간이 좀 심해서 <laughs> 촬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